가수 영탁의 펩시 비하인드 컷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하고 있다. 지난 24일과 25일 이틀에 걸쳐 밀라그로 패밀리 공식 트위터에 영탁의 펩시 광고 현장에서 촬영한 비하인드 컷 8장이 공개됐다. 밀라그로 패밀리 측은 인간 코발트 블루 영탁 펩시 광고 현장 휴대폰 페어. 내 사람들이 영탁 보고 싶을 것 같아 펩시 미공개 비하인드 컷 슬쩍 꺼내봅니다라는 메시지와 함께 잠시 방송에서 보지 못하는 영탁의 팬들을 위해 빛나는 미모를 자랑하는 영탁의 사진들을 업로드했다. 팬들은 영탁의 빛나는 미모가 돋보이는 사진들을 보면서 영탁 어디에서 무엇을 하던 빛이 나는 외모 걱정하지 않아도 돼. 오케이 오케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너 오늘 하루도 바삐 지나가네요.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많이 많이 보고 싶고 그리워 미칠 지경이에요. 잠깐 외출했는데 요즘은 코발트 블루만 보면 빠른 걸음으로 위아래 스캔하기 바쁘네요. 혹 탕년님 아닐까 잘 지내시고 계실 거라 믿으며 얼른 일주일이 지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건강이 먼저예요. 오늘 탕님 노래 엄청 들었네요. 다른 때는 숨스밍 해놓는데 오늘은 집이 떠나갈 만큼 음악 최대치로 해서 보고픈 맘 음악으로 실컷 달랬습니다. 괜찮죠? 밥 많이 먹고 잘 자고 건강에 신경 많이 쓰고 있죠. 요즘은 하루에가 어찌나 더디 가는지 꿈에서라도 보고파요. 너무너무 보고 싶은 내 가수 영탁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내 가수 영탁 일주일이 이렇게 길어나요. 유 다가오는 일주일은 또 얼마나 길라나. 유 힘내요 영탁 사랑해요 영탁. 사랑한다는 말로는 부족한 이 마음 내 가수님 너무 보고 싶어요. 그저 행복하기만을 간절히 응원할게요 등의 댓글을 올리면서 함께 응원하고 또 그리워하고 있는 상황이다. 공개된 비하인드 컷을 살펴보면 코발트 블루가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 영탁과 코발트 블루의 펩시 브랜드의 콜라보는 천생연분처럼 느껴지기까지 한다. 그만큼 영탁과 펩시라는 두 브랜드의 케미스트리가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궁합이 맞아떨어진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로 보여진다. 마이클 잭슨처럼 대중들에게 영향력이 큰 스타들을 광고 모델로 기용하는 펩시가 영탁을 선택한 것은 영탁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가치를 생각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일이다. 전 세계적으로 슈퍼스타들만 한다는 펩시콜라의 광고 모델로 영탁이 활약하면서 그가 가진 브랜드의 가치가 그만큼 높다는 것을 세계적인 기업이 증명한 것이다.
그간 펩시는 마케팅 전략으로 젊은 세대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해왔다. 글로벌 기업답게 펩시의 광고 모델의 면면도 대단하다. 가장 대표적인 펩시의 광고 모델로는 1980년대 당시 슈퍼스타였던 마이클 잭슨이 모델로 기용되며 코카콜라의 매출액을 훨씬 뛰어넘는 파란을 일으켰었다. 중국에서도 코카콜라 못지않게 펩시의 이용 자칭도 꽤 두텁다. 특히 중국 펩시 광고 모델로 블랙핑크가 활약하면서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었다. 우리나라에서도 펩시의 광고 모델은 스타급의 스타들이 독식해왔었다. 1991년 배우 최수종, 2013년 이후에는 류승룡, 인피니트, EXID 등이 광고 모델로 활약했었다. 현재는 2018년부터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와 함께 K-팝 콜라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다. 펩시 광고 모델로 마이클 잭슨과 어깨를 나란히 한 무한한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 영탁. 건강하게 불쑥 나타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가치를 팬들에게 선보여주는 날이 언제일지 벌써부터 팬들의 가슴이 콩탁콩탁 설레이고 있다. 콩탁콩탁 심장아 나대지마, 아직 때가 아니라구. 황선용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